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믿음과 또 건강을 허락하시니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자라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며 또 1000번째의 예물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이 예물에 담긴 마음과 또 기도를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선하고 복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탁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6장, 찬송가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줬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누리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5장 2절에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5장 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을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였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의 내용으로 거룩한 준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곧바로 전쟁을 치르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5장 2절에서부터 12절까지는 할례를 받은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할례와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은 길갈에서 할례를 명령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할례를 받은 20세 이상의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죽었고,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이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한 일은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할례를 통해서 애굽에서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이 할례를 하고 그리고 통증이 있는 그 기간 동안에 또 하나님이 온전하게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례 후에 그들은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정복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그들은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5장 13절에서 15절까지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여호수아가 한 사람과 마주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라는 그러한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이 말을 들을 때 기억하게 되는 것이 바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을 연상하게 하는 것으로서 다시 한번 모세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도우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또한 신을 벗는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의의 표시이고 또 자기 부인의 의미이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러한 말씀이고, 다시 한번 가나안 정복 전쟁이 하나님의 온전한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즉시 순종하는 태도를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라는 그 말씀을 들은 후에 즉시로 순종했습니다. 정복 전쟁을 앞두고 행하는 이 할례는 사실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상처가 아무는 그 시간 동안의 고통이나 어려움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 이후에도 그 당시에는 의료시설이나 또 이러한 약이나 이러한 것들이 지금처럼 잘 발달된 그러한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쩌면 그 이후에도 그 할례를 행한 이후에도 지속적인 고통이나 또 조금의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또 할례로 인해서 얼마간은 분명히 전쟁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일 텐데 만일 적의 공격이라도 있다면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또 이스라엘 백성은 먼저 하나님 앞에 즉시로 순종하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면 어렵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 앞으로도 전쟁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까요? 라는 그러한 어떠한 변명이나 핑계 이유 대신에 즉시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명확할 때에도 즉시로 순종할 수 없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게 됩니다. 몸이 좀 힘들어서, 아니면 자녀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있어서, 혹은 재정적으로 이러한 어려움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을 하나님 앞에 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게을러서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로 순종하지 못하는 그러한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는 즉시로 순종하는 것이 온전한 순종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즉시로 순종하는 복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할례라는 의식 자체가 애굽에서의 수치를 없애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바로 애굽에서의 수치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가나안은 어디입니까? 또 여러분이 들어가기 원하시고 그리고 또 정복하기 원하시는 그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그 모든 것에 앞서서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그 모습을 회복하고 그것을 가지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구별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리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한 주신 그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태도가 제 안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구별된 삶으로 이 세상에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계속 강력범죄가 정말 늘어나고 물질 만능주의가 하나님 그렇게 계속 커져가는 이 나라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치와 또 경제가 안정되게 하여 주시고 국민의 삶이 점진적으로 계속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하나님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서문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난주에 100여 명의 태신자들이 서문교회를 방문했습니다. 하나님, 이 태신자들이 교회에 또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 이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문교회 모든 교육부서에서 지내는 동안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만나고 그래서 그들의 소명과 부르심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병석에서 치료 중에 있는 환우들을 지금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성령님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고쳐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재활 중에 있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강건케 하셔서 다시 한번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강건케 하셔서 맡겨주신 귀한 모든 목양의 사역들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늘 즉시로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온전한 순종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